이 비싼 명품 시계보다 이 시계가 훨씬 손이 많이 갑니다. 이 시계 이름은 VOWOOD 브랜드의 이터니티 스켈레톤 시계인데요. 이 시계 이름처럼 시간의 영원함이라는 이 상징이 담겨 있습니다. 여기 시계 내부를 보시면 이 스켈레톤 형식이라서 이 태엽이 감기는 게 다 보입니다. 이 그냥 봤을 때는 이 일반적인 메탈 시계 같은데 이 가까이서 보시면 이 나뭇결이 보입니다. 이 스트랩 원목이라 불편하면 어떡하지 싶었는데 이 막상 착용해보니까 가볍고 너무 편합니다. 이 스트랩 부분도 이 깊은 블랙 컬러를 잘 보여줄 수 있는 흑 단약나무를 사용했다고 합니다. 오토매틱 무브먼트 제품이라서 이 착용하면서 발생하는 반동으로 인해 이 회전합니다. 그리고 태엽이 감기는 구조라 배터리가 전혀 필요 없다고 합니다. 일반 미네랄 글래스와 달리 이 특수 소재인 사파이어 크리스탈 글라스를 사용해서 이 기스 또한 생기지 않도록 해준다고 합니다. 이 생활방수 아주 중요하잖아요. 가벼운 물튀김이나 땀, 빗물 등이 묻었을 때 그냥 닦아주기만 하면 돼서 뒤틀림이나 변색, 오염 등의 문제가 생기지 않는다고 합니다. 여기 원목 케이스 너무 고급스럽죠? 정교한 수작업으로 만든 백 퍼센트 천연 원목 워치 케이스라고 합니다.